자, 이번 시간에는 간접 의문문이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번 시간에 우리 의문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일단 간접 의문문을 이해하기 앞서서 의문문이 뭔지 좀 잘 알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의문문에 대한 영상 강의 링크는 더보기 창에다가 걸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간접 의문문. 저번 시간에 배운 의문문은 다시 말하면 다른 말로 직접 의문문이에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간접 의문문이라는 걸 한번 배워볼게요. 자, 간접 의문문이라는 거 어순이 어떻냐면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의 어순이 나옵니다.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의 어순. 그냥 의문문은요. 직접 의문문은요. 어때요? 의문사 뒤에 뭐가 나와? 어떤 구조가 나와야 돼? 어? 의문문 어순 구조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의문사 뒤에 첫 번째 비동사가 나오고 주어. 그죠? 아니면 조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동사 원형. 그지? 그 다음 do, does, did가 나오고 주어, 동사 원형. 이런 형태가 돼야 되죠. 그치? 직접 의문문은, 그냥 의문문은 항상 의문사 뒤에 이런 어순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 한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런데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뒤에 어순이 항상 어때요? 주어 동사. 알겠지? 주어 동사. 의문사 뒤에 주어 동사. 알겠죠? 의, 주, 동 이렇게 된다. 해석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뭐뭐 하는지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간접 의문문. 알겠어요? 자, 그러면 간접 의문문은 문장 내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알겠죠? 기억해 두셔야겠죠? 명사의 역할을 한다고. 자, 그러면 우리가 또 뭐를 알아야 되냐면 그럼 명사라는 건 문장 내에서 어느 자리에 위치할 수 있는지를 알아야겠지. 그쵸? 명사가 문장 내에서 어느 자리에 쓰일 수 있는지를 알면 간접 의문문이 어느 자리에 위치할 수 있는지를 또 알게 되는 거겠죠. 그렇죠? 아래 뭐래요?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위치한다. 알겠지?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위치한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간접 의문문은 어디에 위치할 수 있다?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위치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근데 요것만 알고 있지 말고 그 뒤에 요 말들도 좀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 주셔야 되거든요. 자, 뭐랍니까? 주어와 목적어 자리에는 또 명사만 위치한다. 이 말을 또 알고 있어야 돼. 앞에서는 뭐였어? 명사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위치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지? 근데 두 번째 뭐라고 지금? 주어와 목적어 자리. 주어와 목적어 자리. 그치? 주어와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위치한다는 거를 좀 알고 있어야 합니다. 알겠어요? 그 이유는 뒤에서 말을 할게요. 일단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형용사, to부정사만 위치할 수 있다. 이런 말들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지금 이 세 가지의 말들을 아셔야 문장을 봤을 때 이게 지금 주어 자리구나, 이게 지금 목적어 자리구나, 이 부분은 목적어 자리니까 지금 명사가 와야 되는 거구나, 뭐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알겠지? 문장을 바라볼 때 이 세 가지의 개념들을 알고 있으면 문장을 좀 더 쉽게 분석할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지금 이 세 가지의 말들이 숙지되었다는 가정하에 아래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I don't know why you're so happy. 자, 모르겠다. 타동사죠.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와야 되는 자리죠. 자, 또 이제 뭐 타동사가 뭐냐, 뭐 자동사가 뭐냐, 또 이것도 모르는 학생들이 있을 건데 아마, 그치? 항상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자동사와 타동사가 뭔지에 대해서도 강의를 한번 찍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여기가 타동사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목적어 자리예요. 목적어 자리에는 뭐만 와야 돼? 명사만 와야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명사만 위치할 수 있는 자리인데 의문사 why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럼 뒤에 어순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어 동사 어순이 와야겠죠. 왜요? 왜 주어 동사 어순이 와야 돼요? 간접 의문문은 무슨 역할? 명사 역할이야. 근데 그냥 의문문은 얘는 명사 역할이 아니에요. 얘는 그냥 문장이야. 뭐 어떤 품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만 와야 되거든요. 명사만 와야 되거든요. 명사만 와야 되는 자리인데 의문사로 시작이 됐어? 그러면 그냥 의문문은 못 온다. 걔는 명사가 아니니까. 그냥 의문문은 명사 역할이 아니니까. 그럼 어떤 어순이 돼야 돼? 간접 의문문 어순이 돼야겠죠. 그래서 why you are 이 어순이 된 거야. 의주동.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는 거였어? 아까 간접 의문이 뭐뭐 하는지 이렇게 해석하는 거였죠? 그러면 나는 모른다. 뭐를? 왜 네가 그렇게 행복한지를 모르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어요? 자, 그 다음 You will understand. 너는 이해할 거야. 자, 이것도 지금 타동사잖아요. understand가. 그럼 그 뒤에는 무슨 자리? 목적어 자리. 다시 말하면 명사가 와야 되는 자리예요. 명사가 와야 되는 자리인데 의문사로 시작이 됐어? 그럼 명사 역할을 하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 돼야겠죠? 그래서 뒤에가 주어 동사 이렇게 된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 너는 이해하게 될 것이다. 뭐를요? 해석법 뭐뭐 하는지, 어떻게 네가 그 문제를 풀 수 있는지를 이해하게 될 거다. 이렇게 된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그녀는 알게 되었어요. 뭐를요?
목적어 자리죠, 또. 그쵸? 얘가 타동사니까 뒤에가 여기가 통째로 목적어 자리입니다. 뭐를 알게 되었어? 어떻게 그녀가 그 시립도서관에 도착할 수 있는지를, 뭐뭐 하는지라고 했었겠죠, 지금. 어떻게 그녀가 시립도서관에 도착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었다, 이렇게 된 겁니다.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가 와야 되죠. 근데 의문사로 시작이 됐죠. 그러니까 뒤에 주어 동사의 어순이 된 겁니다. 그냥 의문문은 뭐라고? 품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의문문은 직접 의문문은 그냥 문장이야. 그냥 어떤 품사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아시겠어요? 자, 아래 여기 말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가 의문사로 시작이 됐어? 그러면 그냥 의문문의 형태는 불가해요. 반드시 간접 의문문 형태가 되어야 돼요. 왜? 왜요? 왜요? 일단 주어, 목적어 자리에는 내가 뭐만 올 수 있다고 했어, 아까? 주어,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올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주어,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만 올 수 있는데 그냥 의문문은 명사 역할이 아니라고 했죠, 내가. 그치? 그쵸? 그렇기 때문에 주어와 목적어 자리가 의문사로 시작이 됐네? 그럼 반드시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 되어야 됩니다. 명사 역할을 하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 와야 된다고 했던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두 번째로 보어 자리가 의문사로 시작이 되면 내가 방금 전에 또 뭐라고 했어요? 간접 의문이 와야 된다고 했죠. 왜요? 보어 자리는 어떤 말이 올 수 있어? 아까 말했죠. 보어 자리는 명사, 형용사, to부정사만 와야 되거든? 그치? 근데 명사, 형용사, to부정사만 올 수 있는 보어 자리가 의문사로 시작이 됐네요? 야, 근데 의문사가 들어간 거는 형용사 역할 없겠죠? 그죠? 의문사로 시작하는 표현 중에 무슨 형용사 역할 하는 게 없어요, 영어에서. 그리고 의문사로 시작되는 표현이 to부정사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치? 의문사로 시작되는 표현 중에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도 없고 또 의문사로 시작되는 말은 to부정사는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보어 자리에 만약에 보어 자리가 의문사로 시작이 된다. 그러면 뭐가 와야 되는 거야? 명사 역할을 하는 간접 의문문의 어순이 와야 된다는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쵸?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야. 보어 자리는 명사, 형용사, to부정사가 와야 되는데 의문사로 시작하는 말 중에 형용사 역할을 하는 것도 없고 그리고 의문사가 들어간 문장이 뭐 to부정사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보어 자리에 의문사로 시작되는 말이 왔다? 그러면 간접 의문문이 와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냥 의문문은 명사도 아니에요. 당연히 형용사도 아니고 to부정사도 아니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간접 의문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